적 확인. 봉쇄된 도시 타르코프에는 수많은 위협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 많은 위협 중 하나는 바로 scav입니다. 평범한 시민이었던 이들은 도시가 봉쇄되자 무기를 쥐고 강도와 약탈을 일삼는 무법자가 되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미션은 scav를 열 명 이상 소탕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용할 무기 AKM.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널리 사용되고 있는 클래식한 무기죠. 이 에이케이엠을 조금 더 손봐서 현대전에 쓸만한 무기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그럼 임무 시작합니다. 이번 임무부터는 조금 다른 것이, 지난번에는 제가 오프라인 모드로, 그러니까 다른 유저들의 방해 없이 미션을 수행을 했었는데, 오늘부터는 다른 유저들도 같이 지금 이 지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scav뿐만이 아니라 다른 피엠씨들도 함께 존재한다는 것이죠. 일반 시민들이 scav보다는 피엠씨들 훨씬 더 위협적이기 때문에 전투를 벌일 때 좀 더 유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타르코프의 가장 남쪽에 위치한 해안가 도시 쇼어라인, 아직까지는 조용합니다. 하지만 폭풍 전야라는 말이 있죠. 굉장히 불안합니다 지금. 이 사거리 구역이, 그렇죠, scav들이 가장 많이 출몰하는 지역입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전투가 벌어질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이동을 하도록 합시다. AKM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AK 중에서도 가장 반동이 센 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사를 하더라도 좀씩 끊어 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총알은 굉장히 관통력이 높지만 그만큼 반동이 세다는 것 우리가 유의하면서 가야 되겠습니다. 바닷가 아래쪽에 scav가 한 명 내려간 걸로 제가 파악을 했는데, 오케이, 하나 확인 잡겠습니다. Good kill, good kill. 깔끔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혼자서 달릴 때는 저는 소음기를 항상 장착을 합니다. 총소리를 듣고 다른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용하게 플레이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일단 간지나잖아요. 다음 장소는 파워 플랜트입니다. 이곳은 이제 쇼라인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리조트로 통하는 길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여기도 상당히 많은 피엠씨들이 몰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특징은 바로 저 옥상에 저격 scav가 항상 상주한다는 것인데요. 보이죠? 이 거리에서 에이케이엠으로 맞추기는 살짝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
나이스 컷. 두 발. 현재까지 scav 두 명 처치했습니다. 파워 플랜트 안에 상당히 많은 scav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주변을 살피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플랜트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겠지만 목소리가 들리죠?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 높이 있는 언덕을 확보해서 언덕 위에서 플랜트 내부를 조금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두 명, 하여 잡겠습니다. 한 발 맞췄고요. 좀 더 높은 곳으로 가서 이렇게 숨어버리면 정말 골치 아픈 겁니다. 최소 두 명이 일단 지금 저 플랜트 앞에 있는 것으로 확인됐고요. 그 다음에 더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명심하면서 저 친구들은 지금 안에서 농성하기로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총알이 이쪽 방에서 날랐으니까 이쪽에서 적이 오겠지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럼 저는 허를 찔러서 옆에 있는 우회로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회로입니다. 우회로는 뒤로 돌아갈 수 있지만 정말 안타까운 것이 철계단이기 때문에 발소리가 굉장히 크게 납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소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죠. 적 확인. 반동 제어가 상당히 어려운 총입니다. AKM. 침착하게 하도록 하죠. 한 발씩. 컷. 한 명 더 있는 것으로 아는데 확실히 하도록 하죠. 재장전. 이 탄창으로 끝내야 됩니다. 어우, 쉣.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총알에 살살 맞았네요. 주변에 아무런 말이 없는 걸로 봐서는 scav는 일단은 소탕이 된 것 같습니다. 한참 넘어 총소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퇴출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향하는 곳은 바지선입니다. 여기 지금 바지선과 섬이 연결되어 있는 모습인데 저곳에 scav가 상당히 많이 포진을 해 있지만 문제는 입출구가 단 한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피엠씨를 마주치게 된다면 정말 이제 외나무 다리 싸움을 하게 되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일단 멀리서 육안으로 살펴봤을 때는 섬 안에 scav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저희가 이 바지선을 넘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네요. 그럼 바지선에 지금 scav가 없는 것으로 보이니 저희는 그 북쪽에 있는 마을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에도 상당히 많은 scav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외곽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 전혀 인기척이 없어요. 보통 scav들이라면은 자기 존재감을 뿜뿜 뿜어내면서 따발마쥐 하면서 다니거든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말은 다른 피엠씨들에게 다 썰려 나갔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교전하느라 못 들었겠지만 다른 사람들의 총소리도 들렸었거든요. 다른 피엠씨를 만나는 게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에이케이엠은 사실 반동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타르코프의 피엠씨들이 선호하는 총은 아닙니다. 저렴한 총알로 상대방의 방어구를 마구마구 까부술 수는 있지만 일단 맞추는 것 자체가 어려운 총이기 때문에 기피되는 총이기도 하죠. 일단 빠르게 진입해야겠습니다. 너무 어정쩡하게 있다간 저격당할 수도 있어요. 진입. 체크. 인기척이 들리지 않습니다. 총소리. 우리가 지나온 곳의 총소리인데 조심해야죠. 발소리. 내 발소리 듣고 조용해졌다는 건 피엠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적인 전투를 하는 유저일 가능성이 높죠. 이건 피엠씨입니다. 진입하겠습니다. 쟨가? 저 친구는 scav인데요. 책책. 전방 체크. 오른쪽. 소리. 컷. Scav 맞습니다. Scav였고요. 괜히 긴장했네요. 아, 또, 나 또 전투의 프로 냄새가 약간 나길래 피엠씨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 scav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scav kill 육 킬.
아마 이런 동선을 보여주는 피엠씨도 없을 겁니다. 다시 왔던 대로 돌아가고 있죠. 탈출구에서 점점 멀어지는 동선이거든요, 지금. 소리 가깝습니다. 확실히 저 타워 위에서 지금 교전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가야겠습니다. 아직 교전 진행 중입니다. 이쪽 싸움이었거든요. 컷. 킬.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 친구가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었느냐가 문제인데, 피엠씨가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scav가 있었다는 건. 하, 근데 제가 먼저 총을 쐈기 때문에 저쪽 피엠씨에선 제 위치를 아마 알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주의해서 이동해야 되겠네요. 아니, 한 명 발견. 못 잘랐나? 못 잘랐습니다. 으악! 아! 팔 빠졌어요? 팔 빠졌어? 컷. 일단 치료! 치료하기 위해서 안전한 곳으로 이동. 달리면서 치료하겠습니다. 어. 아, 이건 피엠씨다. 백 퍼센트 피엠씨야. 일단은 팔이 부러졌기 때문에 팔 수술부터 하겠습니다. 아, 지금 부목을 갖고 왔으면 빠르게 지금 부러진 것만 좀 처리를 할 텐데 부목을 안 갖고 왔습니다. 제가 준비되지 않은 피엠씨. 그러니까 저쪽에 피엠씨가 있었던 건 확실합니다. 제가 이렇게 시간을 끌었는데도 오지 않는다는 건 저 친구 쫄았다는 건가요? 왜 안 오지? 내가 잘못 봤나? 귀신을 봤나 내가 혹시? 현재 그 scav만 잡으면 저희 끝이죠. 지금 아홉 명째 킬이었습니다. Scav. 하지만 scav 잡기 전에 피엠씨부터 먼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뒤통수를 맞거든요. 가자. 어이, 사람인 줄. 없어? 도망갔네. 에이! Scav 잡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빠르게 가자. 내부에 있었죠? 과감하게. 과감하게 진입. 어? 어, 내가 잡았구나. 그래서 아홉 명이구나.
왜 이러는 걸까요?
찾았다! 찾았다, 이 악의 축의 녀석! 둘이나 있다. 셋! 이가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곳이죠? 굉장히 위험한 곳. 들어가는 곳 나가는 곳 오로지 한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는 걸 다른 피엠씨에게 들켰다가는 여기에 막혀버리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때 우리에게 선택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노잼으로 이렇게 저격해서 끝낼 것이냐 아니면 쳐 들어갈 것이냐. 전술적으로 따졌을 땐 저격이 맞지만 전 유튜버잖아요. 가자! 들어가 들어가! 자, 여기서부터 철 계단 소리가 납니다. 조심히 조용히 들어가야 돼요. 뒤에 피엠씨 있나 없나 한번 살펴주고. 앞에 저놈 나 본 것 같은데? 으아! <laughs> 봤네! 봤어! 어떻게 봤지? 이렇게 된 이상 빨리 들어갑니다. 자, 이 위에서 싸우자. 아, 각이 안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내려갈게요. 이쪽으로. 확인. 컷. 컷. <gasps> 나이스! 미션 성공이네요. 네, scav 열 명 킬 성공. 문제는 이제부터 살아나가야 됩니다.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 살아나가는 것이죠. 컷. 녀석들이 눈이 안 좋아요. 하나 더 있어? 아프지? 클리어. 클리어인가? 네 명이나 잡았는데 설마 클리어가 아닐까? 우리 지금 총알이 얼마 없죠? 이 친구 총 뭐였지? 야, 너 총 나랑 맞는 거냐? 아, 이 친구. 이렇게 된 이상 가야지. 제발 이게 마지막이었길 빕니다. 이제는 문제는 나가는 거야. 이제는 저기 터널 저기까지 제가 무사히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교전 소리 냈잖아요? 그리고 아까 우리 진입하기 전에 다른 도에서 총소리 들렸거든. 총소리가 들린다는 거는 다른 피엠씨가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은 제가 고통받으면서 죽길 바라잖아요. 정말 안타깝게 게임 오버 당하고, 그지? 하지만 저 왕군 이렇게 당당하게 살아남습니다. 너무 완벽한 모습만을 보여드려가지고 오늘 좀 얘가 좀, 음, 생각이 좀 드네요. 여러분들이 또 이제 즐기려면 제가 또 망가져야 되잖아요. 하여튼 좀 실력은 제가 보장을 했으니까, 증명을 했으니까 이제는 좀 다음 미션부터는 조금씩 천천히 해도 되겠네요. 그죠? 예. 아유, 네. 아유, 도착했네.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타르코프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미션 또 어떤 미션을 해볼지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안녕!